세상엔 사소한 걱정에 쉽게 마음을 내주어 나중에 인생을 망치는 사람이 수두룩합니다. 걱정은 내일의 슬픔을 덜어주지 않고 도리어 오늘 살아갈 힘을 앗아가기에 걱정이 인생을 좀먹도록 내버려둔다면 언젠가 큰 대가를 치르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걱정은 모든 인생 문제의 시작점이기도 한데요. 만약 불행과 걱정거리가 아무리 파도처럼 밀려들어와도 흔들림 없이 내가 원하는 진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걱정과 불안을 없애는 마법 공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걱정이 내 인생을 망쳐버릴까봐 불안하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걱정을 단박에 없애줄 마법의 공식으로 걱정을 멈추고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될 테니까요. 걱정이 삶에 미치는 영향. 사람이라면 누구나 걱정과 불안을 느끼기 마련입니다. 이러한 걱정과 불안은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병원을 찾는 환자의 70%는 두려움과 걱정만 없어도 병이 나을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신경성 소화불량, 몇몇 종류의 위궤양, 심장병, 불면증, 특정한 두통과 마비 증상, 우울증, 정신질환 등은 걱정만 없어도 해결될 수 있는 병이라는 말입니다. 두려움은 걱정을 낳고 걱정은 병을 낳습니다. 이처럼 걱정은 건강뿐만 아니라 삶 전체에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걱정은 우리의 신체적 건강을 해치고 정신적 안정을 무너뜨리며 일상생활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그런데 걱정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불안을 줄이는 방법이 있다면 어떨까요? 지금부터 걱정과 불안을 단번에 사라지게 만드는 가장 현실적이고 효과가 검증된 마법 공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걱정과 불안을 없애는 마법 공식. 냉방산업의 개척자이자 세계적인 기업 캐리어의 대표 윌리스 캐리어는 당장 걱정스러운 상황을 확실하게 해결해줄 방법을 창안했습니다. 이 방법은 그 어떤 걱정 해소법 중에서도 단연 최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캐리어가 뉴욕의 한 회사에서 일할 때의 이야기입니다. 한 번은 자산 가치가 몇백만 달러에 달하는 공장에 공기정화 장치를 설치하는 업무를 맡았습니다. 딱 한 번밖에 시도해보지 않은 새로운 기법으로 설치해야 했기에 막상 일을 시작했을 때 예기치 못한 여러 문제에 부딪히게 되었습니다. 캐리어는 매일 잠도 자지 못하고 걱정에 휩싸였습니다. 하지만 걱정만 한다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은 캐리어는 다른 방법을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 방법은 놀랍게도 아주 효과가 뛰어났고 그 이후 30년 넘게 그가 애용하는 걱정 해소법이 되었습니다. 이 방법은 총 3단계로 이루어져 있으며 너무 간단해서 누구라도 쉽게 따라할 수 있답니다. 1단계, 두려움 없이 있는 그대로 현 상황을 분석하고 이번 실패가 낳을 수 있는 최악의 결과를 생각해보는 것입니다. 당시 캐리어가 업무를 제대로 하지 못한다고 해서 감옥에 갈 일도 아니었고 그를 죽이겠다고 협박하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다만 직장을 잃을 수는 있었습니다. 고용주가 기껏 설치한 장비를 철거하고 이미 투자한 2만 달러를 날려버릴 가능성도 있었습니다. 2단계, 일어날 수 있는 최악의 상황을 가정해본 후 어쩔 수 없다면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캐리어는 이렇게 혼자 되뇌었습니다. 이번 실패는 내 경력에 흠집을 낼 거야. 일자리를 잃을 수도 있어. 하지만 다른 일을 구할 수도 있지. 물론 조건은 지금보다 나빠질 수 있지만 고용주 입장에서도 새로운 기술을 실험했다고 치고 2만 달러의 손실을 감수할 수도 있지. 이렇게 일어날 수 있는 최악의 상황을 예상하고 어쩔 수 없다면 받아들이기로 결단하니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순식간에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그동안 불안했던 마음이 싹 사라지고 평화가 찾아왔죠.
3단계, 이미 마음속으로 받아들인 최악의 상황을 개선해보려고 시간과 노력을 기울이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2만 달러의 손실을 줄일 수 있을지 고민했고 몇 번의 실험을 거쳐 장비당 5천 달러를 더 투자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 결과 2만 달러를 잃는 대신 1만 5천 달러를 벌게 되었습니다. 캐리어가 마냥 걱정하고 불안에 떨고 있었다면 1만 5천 달러의 수익은 얻지 못했겠죠. 걱정의 가장 나쁜 속성은 집중력을 파괴한다는 것입니다. 걱정하면 마음이 곳곳을 헤매고 다니느라 결단력을 잃어버리고 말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억지로라도 최악에 직면하고 마음속으로 받아들이면 막연한 상상은 사라지고 진짜 문제에 집중하게 됩니다. 실제로 응용심리학자의 아버지라 불리는 윌리엄 제임스는 늘 자신의 학생들에게 기꺼이 받아들이라. 이미 일어난 일을 받아들이는 것이야말로 모든 불행을 극복하는 첫 단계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중국 철학자 린위탕 역시 진정한 마음의 평화는 최악을 받아들이는 데서 온다 라고 말한 바 있고요. 심리적으로 볼 때 최악을 받아들이면 짙은 안개처럼 눈을 가리고 있던 걱정이 사라지고 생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잘못된 상황을 조금이나마 개선할 가능성이 생깁니다. 이 걱정의 마법 공식을 적용한 또 다른 사람, 뉴욕의 오일 딜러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뉴욕에서 오일 딜러로 일하고 있는 이 사람은 당시 협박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가 운영하는 정유회사의 트럭 기사들은 단골에게 배달하는 기름 일부를 몰래 빼돌려 팔곤 했는데요. 정부 조사관이라고 찾아온 사람이 불법 거래를 눈감아주는 대가로 뒷돈을 요구했기 때문입니다. 돈을 주지 않으면 모든 불법 거래를 기록한 문서를 검사에게 제출하겠다고 협박했습니다. 그는 협박에 지쳐 사흘 밤낮을 한숨도 못 자고 제대로 먹지도 못해 병까지 얻었습니다. 그때 그가 떠올린 것이 바로 캐리어의 마법 공식이었습니다. 총 3단계에 따라 상황을 천천히 떠올리기 시작했습니다. 만약 뒷돈을 주지 않는다면 어떤 최악의 상황이 일어날지 생각했을 때 사업은 망하더라도 감옥에 갇힐 만한 일은 아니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또한 사업이 망한 후에도 정유 기술이 있기 때문에 취업할 회사도 서너 군데 있다는 생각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걱정과 불안이 사라지고 머리가 맑아진 그는 3단계에 도달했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각도에서 변호사 상담을 받아보기로 한 거죠. 뒷돈을 주고 불법 거래가 드러나지 않도록 막을지, 돈을 주지 않고 사업을 접을지만 고민하던 그에게 새로운 길이 열린 것입니다. 그리고 변호사로부터 정말 놀라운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정부 조사관이라고 찾아왔던 그 남자는 공갈 협박으로 경찰의 수배 대상에 오른 사기꾼이라는 사실을 말이죠. 사기꾼에게 5천 달러를 건넬지 말지 고민하느라 사흘 밤낮을 씨름했지만 사실은 그럴 필요도 없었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걱정과 불안은 상황 해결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제대로 생각하지 못하게 막아세우고 잘못된 판단을 하게끔 몰아세우죠. 만약 걱정하게 만드는 문제가 있다면 3단계를 통해 마법 공식을 적용해보세요. 도저히 풀 수 없다고 생각했던 문제에 절묘한 해답을 찾게 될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걱정하고 조바심치고 애태우는 일의 99%는 실제로 일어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걱정과 불안에 시간과 에너지를 소모하고 건강까지 잃어버리지 않도록 살아가면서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 첫째, 오늘의 충실한 삶을 살자. 둘째, 미래에 대해 조바심을 내지 말자. 셋째, 잠자리에 들기 전까지 주어진 그 하루를 충실하게 살자. 그리고 혹여나 살아가다가 어떤 문제에 부딪혀 궁지에 몰리면 걱정과 불안을 없애는 마법 공식 3단계를 기억하세요. 1단계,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을 때 일어날 수 있는 최악의 상황이 무엇인지 생각해보자. 2단계, 어쩔 수 없다면 최악의 상황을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를 하자. 3단계, 침착한 자세로 이미 받아들이겠다고 마음먹은 최악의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자. 걱정만 금세 해소해도 고통스러운 질환을 겪지 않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답니다. 미국 콜로라도주 롱스피크에는 거대한 나무의 잔해가 있습니다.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했을 때부터 자리를 지켜온 그 고목을 쓰러뜨린 건 숱한 벼락이나 폭풍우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손가락 한마디만한 딱정벌레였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극심한 고난과 시련은 어떻게든 이겨내지만 사소한 걱정이나 불안에는 이리저리 휘둘리기 마련입니다. 책 데일 카네기 자기관리론은 베스트셀러 인간관계론 저자인 데일 카네기가 준비기간 포함 7년에 걸쳐 집필한 역작으로 걱정 없이 살게 해줄 가장 적실하고 효과적인 실행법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워런 버핏이 강력히 추천하기도 한 이 책에는 걱정을 떨쳐내게 해줄 모든 지혜가 간결하고도 명확하게 담겨 있습니다. 지금의 나를 넘어 보다 행복한 인생을 꿈꾼다면, 더 이상 걱정이 인생을 좀먹도록 내버려두고 싶지 않다면 오늘 알려드린 걱정과 불안을 없애는 마법 공식으로 걱정에 무력하게 당했던 일상을 변화시켜 보시길 바랍니다. 책갈피였습니다. 당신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